요한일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입니다. 아셨죠? 한번 예, 그 성, 이거는 정독 성경 읽는 걸로 이렇게 읽으니까 한번 딱 눈 맞추시고 천천히 한번 따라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
일 절부터 삼 절까지입니다. 음, 태초에 있는 말씀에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뭐 어떻다고요? 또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께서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으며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누림이라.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주시는 복이 바로 기도예요, 기도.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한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 이제 은혜를 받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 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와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의 응답을 받는 능력이 복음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응답은 그리스도의 능력만큼 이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고 그것을 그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하면 순종하는, 순종하는 만큼의 믿음의 분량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정말 그것, 그 말씀을 듣고 깨닫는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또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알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알아야 돼. 말씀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지금 우리 오늘날 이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이 말씀이 어떻게 나에게 비추어지시는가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 유앙겔리온. 이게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복된 소식, good news, 이렇게 여러 가지 이런 해석이 있는데 그, 그것을 함축한 말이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자체가 복음이다. 로고스. 그래서 그 로고스, 로고스 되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고난과 고통을 만날지 모릅니다. 그러나 고통과 만나는 순간에도 답을 알고 있어요. 어떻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의 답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역사하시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답을 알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절대로 실망하거나 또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구원자가 되신다는 복음이 절대적인 능력이 되어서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정말 그 말씀이 우리에게 육신이 되어 우리와 함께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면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과 감사가 우리 안에서 늘 항상 넘쳐나게 되는 거예요. 제가 기도를, 기도를 갖다가 이렇게 오랜 시간을 갖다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있잖아요. 성령님이 저와 함께 동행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니까 오랜 시간 뭐 여섯 시간을 해도 여덟 시간 하던, 예? 그 안에 주, 항상 그 기쁨이 있게 하시고 또 어, 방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과 천국 언어로 하나님과 소통되게 하셔서, 예, 정말 깊은 은혜 중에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보시죠. 그리고 찬양할 때에 그 찬양이 저에게는 천국 찬양, 천국 방언으로 들려서 저도 예, 방언으로 찬양하면서 계속 부르다 보면 시간을 가는지도 모르겠어요. 저녁 여덟 시에 하나님께서 이제 직장 마치고, 예, 사, 울산에서 사진관 마치고 어, 교회로 가면 저녁 여덟 시부터 이제 밥 먹고 다 하고 나서 여덟 시 교회 가서 그때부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어, 있으면 한두 시간 지나면 또 권사님들하고 장로님들이 오고 그러면 청년 중에는 저 혼자예요. 그러니까 이 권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이 기도할 때에 힘들지 않게 같이 협력할 수 있게끔 다 끌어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늦은 시간까지 같이 처리하고 기도하시면서 네, 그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더 설 수 있도록. 그래서 한 사람의 리더자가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은혜 주면 그 사람을 통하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보좌로, 은혜의 보좌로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복음 때문에 그리스도가 구원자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신뢰하고 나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존재하시기 때문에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라고 단어 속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깨달고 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나타난 것입니다. 존재했던 것이 밝게 나타난 것이고 나타났기 때문에 알게 되었고 그 알게 된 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인간이 공부해서 깨닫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인간이 에, 에, 연구해서 알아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타내셔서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이 또 엘로힘이라는 단어 안에 성부, 성자, 성령께서 함께 공동작업을 통하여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정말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지 정말 그 은혜의 자리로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에, 그래서 복음은 철학을 전개하는 것이 자기 논리를 발전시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통해 나타나는 것이다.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귀신아 병마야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또 저 사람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갖다가 꾸짖으시니까 그에게서 귀신이 떠나면서 그 사람이 발작을 일으키고 쓰러지고, 예? 예, 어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해라. 사람들은 걱정하지만 주님은 걱정하지 않으시죠. 명령하셨어요. 그래서 그, 그 청년 속에 있는 귀신이, 군대 귀신이, 예? 정말 그를 잡고 있는 것을 볼 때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명령하셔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하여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복음의 존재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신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복음이 정말 인정하고 신뢰할 때 하나님 주님께서 나를 인격적으로 만나주시고 나와 동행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의 보좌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먼저 존재하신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적 기도는 뭐라 그랬어요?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께만 이 단어가 필요, 그 존재할 수 있는 것이지 우리 인간에게는 이러한 절대적인 그 단어를 우리에게는 쓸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절대자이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단어를 또 그 언어를 어, 쓰실 수 있어요. 쓸 수 있고, 예, 정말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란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응답하시는 것인데 기도하는 사람의 방법에 근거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에 근거하는. 사람이 기도한다고 해서 그 방법을 갖다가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근거해서 그 사람의 형편과 사정을 아시고 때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공급해 주셔야만이 그가 정말 하나님의 보좌로 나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도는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다. 그죠? 태초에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말씀을 통해서 복음은 단순한 어떤 정보나 지식이 아니라 정보나 지식은 귀로 듣는, 듣고 눈으로 보는 것에 머물지만 손으로 만졌다는 것은 그것을 경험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지식이 아니라 인격적, 오감적 경험이 우리 안에 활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에 파도 치는 그림을 보고 감동하는 사람과 그 파도 소리를 갖다 직접 가서 보는 사람하고는 차이가 많이 있잖아요. 그죠? 직접 보는 거하고 소리만 듣고 그 감동을 받고 그러는 거하고 어떻게 느낌이 같겠어요? 그런데 직접 가서 파도가 치고 그 정말 물결이 설레는 그, 그 광경을 본다면 더 설레고 더 아, 확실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오감적 경험이 정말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갈 수 있는 것은 바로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임하, 임재하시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 경기를 관람하는 사람의 재미와 그 운동장에서 달리는 사람의 가슴 벅찬 감동은 정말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축구 경기를 봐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손흥민이가 나오면 그냥 막, 막 그냥 그, 예, 환호성을 치며 그 영국 사람들이, 프랑스 사람들이, 또 그 그를 대하는 사람들이, 많은 관중들이 정말 그 기쁨에 차서 손흥민이가 한 골 넣기만 하면 완전 열광을 하잖아요. 그죠? 이번에 트로피를 갖다가 정말 아, 예. 전 세계의 사람들 중에 그 축구인들 중에 정말 자기가 원했던 그 그것을 갖다가 이렇게 어, 젊은 나이에 정말 여러 골을, 수많은 골을 갖다가 넣음으로 말미암아 그 팀에도 우승을 주었지만 자기 개인에게도 굉장히 큰, 예, 영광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우리에게 주, 주어진 어떤 지식이나 규범이 아니라 우리 안에 살아계신 그리스도인, 그리스도가 살아 운동력 있는 날생검과 같이 정말 우리 심령 속에 찾아오셔서 우리가 감아주시고 우리가 정말 어떻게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것인가를 이렇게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지식이 아니라 사실, 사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어느 곳에서 주님을 경험하고 누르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이렇게 살아계신 주님을 모든 곳에서 누리고 경험하는 것이 바로 기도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기도의 자리는 주님과 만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늘 정말 대화하는 곳, 또 주님과 만나는 곳, 위로받는 곳, 그래서 그 시간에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시간을 정해놓고 여러분들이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정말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만큼이라도, 예? 그 시간만큼 한 시간이라도 하나님 앞에 집중해서 정말 여러분들이 기도한다면 정말 절대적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위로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의 응답은 주님의 능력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일상생활 속에서 말씀을 대하지 않고 찬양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그러한 영적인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 시간이 바로 기도의 시간. 그래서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아버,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에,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그래서 주님은 아버지와 함께 계셨는데 우리에게 나타나셨다라고 증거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이 함께 엘로힘이라는 단어 안에, 예, 엘로힘이라는 단어 안에 이렇게 함께 공존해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예, 그래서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신 증거를 보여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진실은 사람을 통하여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독생자 예수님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복음의 전부입니다. 그리고 기도, 기도의 응답은 주님에게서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늘 항상 그 주님을 묵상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을 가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복음의 전부가 되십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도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 이르러 안식일을 맞아서 기도하는 처소가 있음, 입음직한 곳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기도의 시간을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예, 나가서 기도하기를 원해서 어, 기도 장소가 어디 있는, 기도 처소가 어디 있는가 가지고 그곳으로 향해 가고 그곳에서 루디아라는 어, 여성도를 갖다 만남으로 말미암아, 예, 정말 그와 함께 이제 하나님께서 그, 어, 아, 그 이방인 선교에 박차를 가할 수 있도록 또한 그 복음이 오늘날 우리나라 한국 대한민국에까지 들어와서 우리가 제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난 후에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일 장에 마르다는 나사로가 죽고 나서야 찾아오신 예수님을 향해, 주님을 향하여 주님이 조금만 일찍 오셨더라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내일 공부한 내용에 이제 다음 주에 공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말씀이 이 마리아가 예수님, 마리아가 예수님을 보고 정말 주님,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이에요. 왜 이제 오셨어요? 하고 원망스러운 눈으로 바라보면서, 예, 슬픈 눈으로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말씀했다 예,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나사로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잠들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다시 살려주셨잖아요. 그리고 복음은 인간의 짐작이나 지식의 동, 동의를 갖다 구하지 않고 기도 응답은 오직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권능 안에서 이루어지는 능력이고 응답을, 응답의, 에, 응답의 큰 열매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응답은 이 복음의 능력에서 나온다. 그리고 사람의 느낌과 경험이 아니라 오늘도 생명의 처음이요 마지막인 주님께서 모든 기도의 응답을 주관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형편과 어떠한 사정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주님께 아뢰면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주님의 능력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만나 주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주님 그렇습니다. 내게도 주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정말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이 마지막 말세 지말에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기도를 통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 시간에 한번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친 후에 통성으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 나사로가 죽고 나서야 찾아오신 주님을 향하여 주님이 조금 일찍 오셨더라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주님은 나사로를 죽은 것이 아니라 잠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생명의 주관자이신 주님이 정말 늦게 오셨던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정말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복음이 아버지 하나님 나타나서 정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반열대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맑은샘교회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제 이 말세지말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형편과 사정을 아시는 주님, 우리의 모든 성도들의 가정가정에 정말 하나님께서 참 평안을 주시고 이제 정말 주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이제 다들 건강한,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정말 건강을 체크해 주시고 정말 건강케 하셔서 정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은혜를 사모하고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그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아, 그 은혜를 깨닫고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 달려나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일이 이제 기도 제목을 다 아뢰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또 저희 아버지 하나님이여 개개인이 또 기도 제목을 내서 이렇게 이제 작성하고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그 기도 제목들을 통하여 하나님 정말 개개인에게 하나님께서 다가오셔서 만나주시고 인격적인 주님이 되어주셔서 인격적으로 저를, 저들을 만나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맑은샘교회를 통하여 이제 아버지 하나님 그동안 맑은샘교회에 속해서 몸담고 있다가 아직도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하고 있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실망해서 하나님이여 낙, 낙, 낙심해서 정말 이렇게 또 교회에 출석하지 못하는 성도들이 있는데 저들을 위로해 주시고 하루속히 이제 정말 맑은샘교회에 다 나오게 하셔서 이제 그들의 상처가 회복되어지고 치유되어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고 주님의 보좌를 향해 달려나갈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뜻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 맺어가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이제 아버지 유월 육일 또 유월 삼일 하나님의 대통령 선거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본선거가 또 치러집니다. 그런데 지금 사전선거로 인해서 각 처소 처소마다 이러한 비리들로 있어서 하나님이여 정말 안타까운 아버지 소식들이 들려지고 있는데 하나님 이제 정말 하나님께서 유월 삼일을 통하여 심판하여 주옵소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뽑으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정말 평화로운 나라로 잘 이끌 수 있는 지혜롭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더욱더 정말 소망을 가지고 국민들의 안녕을 위해 애쓰고 수고할 수 있는 그러한 대통령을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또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우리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귀하신 뜻을 받들고 나갈 수 있는 성도들의 가정들이 되게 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또 유월 육일 날 아버지 하나님 현충일 날 이렇게 저희들이 야외를 아버지 하나님 가려고 하나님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또 어, 비가 오지 않도록 정말 좋은 일기 주시고 하나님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불편한 성도들도 계시기 때문에 또 비가 오면 하나님이여 여러모로 정말 우리가 아, 불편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좋은 일기 주시고 정말 날씨를 다스려 주셔서 정말 그날 좋은 하루 어, 정말 행복한 기쁨이 가득한 그러한 은혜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일일이 구하지는 못했지만 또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형, 성도들의 형편과 사정을 아셔서 때를 따라서 정말 기도의 제목들을 응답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원하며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